오늘 추천주는 우리손에프엔지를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요. 일단 어제 수급 확인을 한 상태에서 어제는 관망을 했고 오늘 음봉을 약하게 주는 걸 보면서 일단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단 2030원까지 일단 매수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회사의 분석부터 해보자면 이지홀딩스 계열로 되어 있는 돼지고기 육돈 쪽 회사입니다. 재무 상태로는 현재 3분기까지 실적이 1,700억에 당기순이익이 260억, 예년 대비했을 때 4분기 실적까지 집계가 된다면 충분히 그 전년 예년 그 실적을 뛰어넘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평가 우량주로서 판단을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단 섹터 분류로는 육가공 쪽 섹터이기 때문에 현재 조류독감 그리고 돼지 콜레라, 돼지 열병 관련해서 섹터 움직임들이 있으면 상승 슈팅을 줄 수 있는 재료가 있고요. 일단 단기 목표는 지금 2200원 정도의 그 매물대가 있는데 이거를 한 방에 뚫어줄 수 있는 수급이 들어온다면 2400원까지 한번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단기 슈팅이라고 하면 당일 기준으로 10% 수익이 난다면 한번 정리를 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회사의 가치 자체가 워낙 저평가되어 있고 4분기 실적이 좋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4분기 실적 발표할 즈음 흐름이 상승으로 되지 않을까. 현재는 크게 나쁘지 않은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승하지 않은 주목받지 못했던 섹터라고 본다면 한 번쯤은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